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루 충주제일 정하택 이사입니다. 저희 트루 기업경영지원 사업부에서는 성실신고 납부 대상자 개인 사업자분들과 중소기업의 경영상 발생할 수 있는 대표님들의 불편한 상황을 케이스별로 파악하고 확인된 문제점에 빠른 대응 방법을 전달합니다. 첫 번째, 세무적인 부분에서 절세 전략 솔루션을 제공하고, 두 번째, 언제나 발생할 수 있는 노무관계에서 법률 자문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의도하지 않은 가지급금 및 이익잉여금의 합리적인 활용 방법과 네 번째, 특허 관련 전문 변리사분들의 자문을 지원하며 오랜 시간 대표님들의 땀방울로 이루신 기업의 가업 상속과 비상장 차명 주식의 합법적인 이전 등으로 성실신고 납부 대상 개인 사업자분들과 중소기업 대표님들의 경영 리스크를 줄여드리는 최상의 솔루션을 제안해드립니다. 대표님들께서는 기업 경영에만 집중하세요. 골치 아픈 일들은 저희가 해결하여 드리겠습니다.